안양부흥중학교 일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술교사 고경환입니다. 저번 차시에 여러분들 창작 캐릭터 관련해서 과제 내시, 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창작까지는 해봤는데 최 근본적인 최종 목적은 그게 아니고요. 이제 나 자신을 주제로 해서 캐릭터를 만들고 물론 이제 열쇠고리를 만들면서 또 이번 차시를 어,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캐릭터를 물론 애니메이션으로 활용해도 좋겠지만 애니메이션 활용보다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캐릭터를 활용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이 이제 에이포 용지를 여러분들 가정에 혹시 가장 구하기 쉬운 종이니까 에이포 용지를 네 등분을 하시고요. 어쩔 수 없이 선생님도 음, 선생님 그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학교에는 증명사진을 선생님이 사분의 일로 이렇게 나누어서 어, 참여할 수 있는 친구들 같이 참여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그 등교 후에 수업이 되겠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어, 디자인을 해 갖고 와야 캐릭터를 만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증명사진이 있으면 지금 선생님이 머리 부분만 잘랐는데 이렇게 가슴 부분까지 나와 있을 거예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가슴 부분까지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얼굴이 한 어, 이분의 일 정도만 붙을 수 있게끔 해서 음, 자, 이분의 일만 붙을 수 있게끔 해줘서 이렇게 붙이시고요. 됐죠? 어차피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 크기입니다. 우리가 하려는 작업 그 종이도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사분의 일 크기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볼까요? 네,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 확대를 좀 해서 작업을 좀 편하게 볼 수 있게끔. 좀 확대가 될까요? 더 되나요? 네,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머리는 간단하게 붙여주시고요. 자, 선생님 얼굴입니다. 잘생겼죠? 아니라고요? 지금 아니라고 한 친구들은 어, 불이익을 당한 일은 없을 겁니다. 네, 뭐 어떡합니까? 그렇게 생겼는데. 자, 그럼 선생님 이제 미술교사니까 선생님 준비는 안 해봤어요. 그리고 선생님 사실 장래 꿈이 미술교사는 아니었거든요. 군인이었습니다. 군인으로 한번 네, 미래를 한번 해보면요. 간단해요. 우리 머리 부분은 사실은 목 부분만까지만 필요하거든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이 목 부분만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목에서부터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잘 안 보이죠? 사인펜으로 할게요. 여러분들은 연필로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럼 이걸 잘라볼까요? 잘라보겠습니다.
어차피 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해야 어, 작업도 편한 거니까요. 머리를 오리겠습니다. 이렇게 머리 부분만 이렇게 해서 턱까지 이렇게. 자, 왜, 어, 선생님, 전 제 얼굴가 싫어요. 뭐 얼굴이 그대로 나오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과정을 보시면 좀 많이 좀 위안이 될 겁니다. 자, 좀 그런가요? <laughs> 자, 목은 그리지 않고요. 캐릭터에서는 바로 몸통을 그립니다. 몸통을 그려서 다리까지 연결이 되게끔, 발까지 연결이 되게끔. 그 몸통의 절반이 다리, 그 다리 부분이 되겠죠. 자, 군인이라고 했으니까 좀 약간 건방지게 할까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돼 있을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목은 그리지 않고 몸통하고, 어, 다리를 연결해서 이렇게 그립니다. 뭐 캐릭터는, 어, 아기의 비율이 제일 좋다고 했으니까 머리와, 어, 몸이 거의, 어, 일 대 일이 되도록. 자, 그래 군인이라고 했으니까요. 이제 군인이 이제 뭘 들고 있을까요? 어, 총을 들을까요? 요새 군인이 총을 드나요? 오, 팔이 좀 짧네. 이렇게 해서, 어, 총을 들겠습니다. 일단 총을 권총으로 하겠습니다. 장교인가 보죠? 네. 이렇게 해서 총을 든 군인을 하고요. 이 총. 네. 총 같지 않다고요? 네. 그래도 저한테만 총이면 됩니다. 이렇게 붙이시고. 뭐 군인들 복장은 뭐 요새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때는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허리띠도 좀 이렇게 튼튼하게 잘 풀어지지 않게 전투를 해야 되니까. 어, 그리고 좀 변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군인은 워카를 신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을 해야 되겠죠. 네. 바지를 좀 도톰하게 해서 워커를 신는 걸로 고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수정해 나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뒷짐을 질게요. 왜? 좀 귀찮습니다, 그리기가. 그 다음에 엑스밴드라고 해서요. 이렇게 탄약을 넣는 탄약대를 매고요. 그죠? 네. 이렇게 탄약대를 맵니다. 그 옆구리에는요, 수리탄을 매요. 수리탄. 어, 포켓에도 매죠, 수리탄은. 이렇게 수리탄은. 자. 그리고 이제 권총을 찼으니까 권총 지갑도 있겠죠. 그죠? 음, 어깨에는 계급이 있습니다. 별을 달아도 좋고요. 그죠?
자, 군화는 앞에 끈이 많고요. 어, 여기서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군인 디자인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릴 때 꿈이 군인이었는데 이제 바뀌어서 어떻게 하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미술 선생님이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장르가 바뀌었죠. 자, 다시 한번 머리를 자를게요. 자, 자, 이번에는 옆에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은 하나만 하면 됩니다. 하나만 하면 되는데 보여주기 위해서. 자, 미술 선생님 해보겠습니다. 아까 같은 똑같은 모양으로 몸통을 그려주시고요. 이번에도 역시 여지없이 다리와 어, 다리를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왜 그러냐면 우리 인체 비례는 굉장히 생략이 많이 되, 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간단하게 어, 음, 이거 틀렸다고 해서 또 그냥 지우지 마시고요. 바로 가면 되겠습니다. 미술하는 사람들은요, 옷에 묻지 않게끔 앞치마를 매요. 앞치마. 앞치마를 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매겠죠. 그럼 여기 생략이 되겠네요. 뭐 어차피 이게 두 번 작업할 거니까 뭐 지울 부분 나중에 지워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뭘 할까요? 네, 팔레트를 들고 있겠죠. 유화 팔레트는요, 이렇게 생겨가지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쥐고요. 그죠? 한쪽에는 붓을 들겠죠. 붓, 붓을 쥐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손가락은 다 그릴 필요 없습니다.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손, 만화에서 손가락을 다 그리면 어차피 절제된 비례이기 때문에 예, 어색해요. 뭐 사실적으로 그리면 손가락 다섯 개, 열 개를 다 그려도 상관없겠죠. 네, 뭐 이렇게 할까요? 그리고 뭐 화가들은 모자를 이제 보이진 않는데 어, 나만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하셔서 이런 모자를 쓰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여러 가지 붓을 꽂고 있고요. 그죠? 작업을 빨리 하기 위해서 붓을 꽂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음. 자, 여기 이제 물감이 이렇게 묻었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꿈을 간단하게, 뭐 밑에 부분이야 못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볼 수 있게끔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까지가 여러분들 자신을 가지고 장래 미래에 꿈꾸던 직업을 이제 캐릭터로 옮기는 작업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어, 필름지에다 옮기는 작업을 하겠는데요. 이 필름이 이게 에이포 용지에 딱 사분의 일 크기입니다. 자, 이거는 오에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오에이치 필름이 아니고요. 어, 피에스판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어, 열을 가하면 균등하게 축소가 됩니다. 그 열 축소의 그 현상을 보이는 피에스판이라는 거라서 이건 여러분들 아무 물건이나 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작업을 하게 되면 선생님이 나눠줄 거예요. 피에스판이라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일단 갖다 대고요. 일단 얘부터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테이프를 여기다가 혹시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고정을 해주시고 우리가 알고 있는 네임펜으로, 자, 네임펜으로 그냥 따라 그리면 됩니다. 선생님 좀 더 확대를 해볼까요? 여러분들 보기 쉽게 됐을까요? 네. 자, 그래서 그냥 외형을 그대로 따라 그리시면 됩니다. 자, 쉽죠? 여러분들 얼굴을 그리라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얼굴을 네임펜으로 이렇게 따라 그리면요, 마치 캐릭터화가 돼요. 이렇게 됩니다. 네. 따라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굴을 따라 그리는 거죠. 어우, 선생님 지금 보니까 눈썹이 진하네요. 되게. 네, 이렇게 됐고요. 또 눈썹을 그립니다. 눈을 그릴 때는 눈 아래 꺼풀은 그리지 않습니다. 어, 그 유치원들이나 초등학생들이나 하는 거예요. 아래 부분 안 해요. 나중에 이제 밤색으로 봐, 이렇게 떴을 때는요, 다시 붙일 수 있게 꼭 반드시 테이프를 여기다가 붙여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눈, 코, 입 중에서도 입술 모양 가장 진한 부분을 먼저 표시를 해주고요. 코 밑에 부분도 설명을 해줍니다. 어, 그럼 나머지 부분은요, 일단은 검은색으로 할 수 있는 거는요, 가장 진한 부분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없겠지만 속눈썹을 좀 이렇게 선생님 좀 이쁘게 보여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몸 쪽을 하겠죠. 자, 안정을 그리고요. 우리 지우개로 지워야 될 부분들은, 어, 지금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별은 안 그릴게요. 지저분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네.
우리가 아까 디자인했던 그 군복의 디자인을 그대로 입혀줍니다. 이 캐릭터가 일반 그리는 것보다 좀 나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네, 그렇게 정교하게 그리는 것보다 과감하게 시원시원하게 그리는 게 훨씬 더 디자인틱해요. 그러니까 덜덜덜 떨지 마시고 과감하게 과감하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버클이라고 해죠. 군용 허리띠가요 상당히 강, 강해요. 그래서 포를 잡았을 때 결박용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네, 여러분들 남자들은 군대 가면 다 경험하실 겁니다. 자, 우리 아까 이 수리탄이라고 했는데 이걸 수통으로 하겠습니다. 수통, 물통. 네, 물통으로 좀, 자, 이 렌더링 하는 과정에서 네, 좀 구체적으로 그려 나가면서 약간 우리가 시행착오를 겪었던 부분을 수정해줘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아까는 민자였는데 군복은 약간 군화에다가 군복을 집어넣기 때문에 이렇게 네, 약간 네, 부풀러 올라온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자, 군화를 맸습니다. 자, 팔 부분을 할까요? 그 선생님 아까 하면서 되게 아쉬웠는데 뭐가 아쉬웠냐고요? 네, 총이 너무 안, 안 멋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총을 좀 멋있는 걸로 살짝만 바꿔보겠습니다. 어떤 게 뭐, 멋있을까요? 음, 총이 일단 총을 먼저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총 이렇게 돼가지고 뒤로 제끼면 네, 자동으로 장전이 되는 이런 권총 있잖아요. 그죠? 여기 뒤에 노리쇠 조금 나와 있고요. 그죠? 영화에 보면 많이 나오는 그, 네, 그 권총으로 바꿨습니다. 총신이 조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총은 그래도 멋있게 나오질 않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리게 되면은요. 자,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오, 그죠? 저 사진은 사진 같진 않지만 선생님 이미지가 좀 나오지 않나요? 안 그런가요? 네. 그래서 친구들이 선생님 보러 되게 귀엽다고 그래요. 아, 얼굴이 귀여워서 <laughs> 그런 게 아니라요. 귀가 안 보이죠? 볼살 때문에 귀가 없어서 귀가 없다, 귀엽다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캐릭터를 이렇게 따라만 그려도 캐릭터가 됩니다. 그죠? 굳이 이 사진은 필요 없을 거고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시간이 있는 친구들은 자, 우리 살색에 가까운 밤색을 이용해서 자, 이 두 가지 진한 밤색과 엷은 밤색을 이용해서 우리 아까 어, 친구들 중에 의문이 있던 친구 있을 거예요. 요, 선생님 콧대도 해줘야 되지 않나요? 자, 이렇게 밤색으로 콧대를 좀 해줍니다. 아랫입술도 만들어주고, 왜? 검정색보다는 어, 덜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어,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선생님, 아, 그리고 눈꺼풀의 아랫부분은 밤색으로는 돼요. 검정색으로는 안 돼도. 자, 이렇게 라인 처리해 주시고요. 자, 얼굴 각진면도 살짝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선생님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생기진 않았지만 입술을 약간만 좀 건강하게 보이게끔 입술을 칩스틱을, 그죠? 어, 선생님 저기 화장하면 안 되나요? 아, 이거는 그래도 입술, 입술 색깔이 있어야죠. 자, 우리 군복이 갖는 특징이 또 녹색으로, 그죠? 어, 녹색으로 얼룩무늬가 요새는 그렇지 않나요? 모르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간에 녹색으로 얼룩무늬가 있으니까 얼룩무늬를, 자, 이거는 우리가 벗겨놓고 할게요. 이제 필요 없죠. 우리가 이제 진짜 정말 필요한 거는, 네, 과감하게 자기 얼굴을 포기하고 이겁니다. 그죠? 음, 됐어요. 전에 머리털이 있어야 되겠죠? 머리털도 다 칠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머리가 보니 빛나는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자, 물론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어, 선생님처럼 빨리빨리 할 수는 없겠지만 차분차분 여러분들 그냥 사진을 그대로 따라 하시고 여러분들이 했던 캐릭터만 잘 따라 하시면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예. 근데 귀가 없으니까요. 너무 귀엽네요. 귀를 살짝 그려줄게요. 자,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녹색, 음, 전투복에도 어, 녹색의 힘을 불어넣어야 되겠죠. 간단하게 뭐 이렇게 녹색의 느낌. 네. 이게, 음, 색깔이, 네. 어, 즉석에서 하다 보니까요, 선생님 긴장이 되고요. 네. 자, 좀 나올 거예요. 어, 됐습니다. 예, 녹색. 녹색 얼룩무늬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녹색 얼룩무늬. 네. 녹색 얼룩무늬를, 자, 이렇게 칠했던 것들이 나중에 여러분들, 어, 구워서 작아지게 되면 굉장히, 어, 견고해집니다. 되게 견고해져요. 화가로 할 걸 그랬나요? 군인이 너무 복장이 안 이쁜데요? 안 멋있고. 아닌가요? 어쨌든 간에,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군화는 뭐 검은색이니까요. 그렇다고 검게 다 칠해버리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렇게 빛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군화에서도. 왜냐하면 이제 광을 냈을 테니까요. 그죠? 광낸 부분은 하얗게 좀 남겨두시고 다 칠하지 마시고, 그죠? 광이 있는 부분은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이쪽도요. 광을 이렇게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죠? 잘 닦은 군화는요, 음, 파리가 앉으면 미끄러진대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뭐 고급스럽거나 아주 음, 뭐 현란한 표현보다 캐릭터는 인상을, 특징을 따오는 건데요. 우리가 사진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특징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따집니다. 네, 캐릭터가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되셨으면 여러분 여기다가 음, 이름을 써주는데요. 사람 근처에다 일 오려야 돼요. 어느 정도. 오리는 라인에 들어가게. 선생님이 일 학년 십이 반이거든요. 일 학년 십이 반, 예를 들어서 어, 일 번이다. 그럼 공일 번 해서 여기다가 이름을 써주시면 되겠죠. 고경환 뭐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어, 난 싫다. 발에다 쓰겠다. 그러면 일일공, 아니, 일일이, 공일, 고경환 이렇게 쓰셔도 되고. 다만 이제 자를 때는 이걸 그대로 하지 않, 않으시고 이제 어느 정도 액세서리 모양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려주셔야 됩니다. 뭐 아주 라인을 바짝은 말고요. 음, 이렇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어우, 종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종쳤으니까 이 굽는 거는 어, 종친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일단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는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할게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작업은 이렇게 오려주시는 것까지. 자, 이렇게 오린 겁니다. 보이시죠? 오린 거. 자, 여기까지 두 번째 작업입니다. 자, 잠시 후에 또, 어, 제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그럼 실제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작업했던 거 맞죠? 선생님이 선생님을 희생해서 어, 했던 작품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종이를 빼면은요, 네, 잘 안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했고요. 근데 반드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 할 때 여기 구멍 보이세요? 구멍? 어, 구멍을 반드시 뚫어줘야 됩니다, 여기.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어, 끈을 낄 데가 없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오븐에 넣을 때는 종이를 구겨서 혹은 호일도 괜찮고요. 구겨서 이 위에다 얹어 놓습니다. 그래야 이제 눌러붙지가 않거든요. 자, 넣어볼까요? 자, 넣으면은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자, 안에가 어, 이게 안 보여요. 잘, 그죠? 쭈그러드는 게 보일 겁니다.
자, 서서히 쭈그러들고 있어요. 어, 보이시는 분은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자, 이렇게 볼까요? 아, 네. 찌그러드는 거 보이시죠? 자, 찌그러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굽기 전에 책으로 만들어. 음. 자, 좋습니다. 너무 오래 하면 안 되고, 다 꺼낸 다음에 얘를 책에다 넣습니다. 이 책에다, 책에다 넣고요. 닫아주세요. 이제 꺼야 되겠어요. 뜨거워요. 자, 끝났습니다. 자, 이건 끝냈고요. 자, 그럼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보이시나요? 좀 얼굴이 찌그러지긴 했는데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두꺼워지면서 짧아졌어요. 손, 손가락 하나만큼 크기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요까지 여러분들, 어, 제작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작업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오븐에 굽는 작업이나, 어, 그런 작업들은 사실은 학교 와서 하셔야 됩니다. 그죠? 학교 와서, 와, 와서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우리 이 주나 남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선생님이 원하면 여러분들 사진을 이렇게, 어, 줄 수도 있습니다. 삼 학년들 준 것처럼 이 피에스판하고 같이 이렇게 동봉해서 한 장씩을 후문해서 나눠줄 생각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캐릭터, 어, 요까지 하는 거예요. 자기 증명사진 갖고 증명사진의 윗부분만 사분의 일로 에이포 용지의 사분의 일을 접어서 얼굴이 사분의 일의 절반만 오게끔 해서 아랫부분만 디자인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개 해보시고요. 자기 꿈이 아직까지 여러 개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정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요까지만 디자인을 해서 선생님한테 과제를 내면 선생님이 여기까지 과제 낸 친구들에 한해서 선생님이 피에스판하고, 어, 여러분들 그 작품을 요, 요까지 내, 내면 요걸 작품을 저 온라인 기간에도 내겠다는 의도로 알고 선생님이 그 친구랑 따로 약속을 해서 후문에서 배분을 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과제에 따라서 내시는 분은 선생님하고 끝까지 가보는 거고, 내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제작 방법만 익히시고 어, 등교해서 하시는 걸로. 근데 그때는 이렇게 선생님하고 이렇게 일 대일로 소소하게 할 시간은 없을 겁니다. 해보는 거 많을 수도 있을 테고요. 시간이 없으면 이 이론으로 끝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과제 제출하시면 그 친구들한테 따로 연락해서 선생님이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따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준비를 하시면 이거는 음, 오에이치피 필름이 아니고요. 피에스판입니다. 약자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소재가 바로 이거예요. 생긴 거는 뭐 오에이치 필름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아무튼 작업은 여러분들 과제는 여기까지 해주시는 분에 한해서 선생님이 개별적으로 작업하실 거고, 나머지는 그냥 동영상 보신 분들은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끝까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까 했던 거예요. 자, 했죠? 좀 밝게 보이게. 여기다 이제 선생님 끈도 사놨어요. 끈 이렇게 달아가지고. 네. 안 들어가네요. 자, 아까 이 구멍을 반드시 그 넓었던 구멍이 이거 하면서 이렇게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자, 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동영상 보느라 수고하셨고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